오늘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칠일 아침입니다. 아침 일찍 떠오르는 아름다운 태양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 대한민국과 세계 칠십오억의 지구촌 여러분들께 지구에 있는 모든 만물을 위해 매일같이 떠오르는 아름다운 태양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태극기 교육원 원장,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가수 시인 황선기였습니다. 대한민국은 차가운 겨울날씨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도로가 한산합니다. 구름 한 점 없는 청천 하늘에 아름답게 떠오르는 태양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차가운 겨울 날씨에 국민 모두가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황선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